자, 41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3차 함수 y는 fx와 1차 함수 y는 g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고 f'b와 f'd가 0이다. 이때 함수 요놈은 x는 p와 x는 q에서 극소이다. 다음 중 옳은 것은 단 p보다 q가 크대요. 그러니까 여기서 묻고자 하는 건 p와 q가 어디 범위 안에 들어오니?를 묻는 거죠. 자, 결국 극소를 갖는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y'을 구했을 때 f'x gx 플러스 fx g'x 얘가 x는 p와 x는 q를 기준으로 p보다 작을 때 그리고 p보다 클 때, q보다 작을 때, q보다 클 때 얘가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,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가 되는 구간을 찾아봐 라는 얘기예요. 됩니까? 여기까지? 따라서 첫 번째, 일단 x에 a를 대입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f'A, ga 플러스 fa, g'a가 되죠. 맞습니까? 이때 f'a는요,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오른쪽 위로 증가하죠. 그래서 얘는 양수입니다. 그 다음 ga는요, a에서의 함수값, 즉 x축 아래에 존재하기 때문에 0보다 작아요. 즉 이때는 얘가 음수입니다. 맞아요. 그 다음 fa는요, a에서의 함수값이잖아요. 근데 지금 x는 a에서 x축과 만납니다. 따라서 얘는 0이에요. 그러면 g'a가 뭐가 되든지 간에 얘는 0이죠. 뭐 물론 구한다면 지금 y는 gx가 1차 함수인데 오른쪽 위로 증가하기 때문에 우리 g'x는 항상 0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얘는 0보다 큽니다. 어차피 곱하면 0이지만요. 자, 그러면 얘가 0보다 작은데 얘가 0이니까 둘을 더하면 당연히 0보다 작겠죠. 됩니까? 자, 그 다음 두 번째. 이번엔 f'b, gb, 그 다음 fb, g'b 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일단 f'b는요, 주어진 조건에서 0이라고 했습니다. 즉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0이었다. 됩니까? 얘도 마찬가지. 그럼 gb의 값에 상관없이 무조건 0일 건데 gb를 만약에 찾아본다면 또다시 x축 아래에 존재하니까 0보다 작아요. 뭐 둘을 곱하면 0이겠지만, 그죠? 그 다음 fb는요, X는 b에서의 함수값, 즉 x축 위에 존재하기 때문에 0보다 큽니다. 그리고 g'(b는 g'x가 무조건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0보다 커요. 그러면 얘는 0인데 얘는 0보다 크니까 얘가 0보다 클 겁니다. 됩니까? 그러면 지금 얘가 음수였다가 양수가 되네요. 맞아요. 그럼 결국 P가 A와 B 사이에 존재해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됩니까? 여기까지. 자, 그 다음 세 번째 f'c, gc, fc, g'c. 얘도 한번 구해봅시다. 일단 f'c 같은 경우엔 C에서의 미분계수기 때문에 오른쪽 아래로 감소합니다. 접선의 기울기가 0보다 작죠. GC는요? 0입니다. 그럼 둘을 곱하면 0이네요. 그 다음 FC는요? 0이죠. C에서 만나고 있잖아요. 지금 둘 다 0으로. G'C는 어쨌든 무조건 0보다 크고요. 됐나요? 그럼 둘을 더하면 얘도 0이고 얘도 0이니까 이때는 그냥 0입니다. 됐나요? 여기까지? 그 다음 네 번째 F'D, GD, FD, G'D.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 F'D는 주어진 조건에서 0이라고 했어요. 즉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다 라고 하고 있는 거고요. GD는요? D에서의 함수값 X축 위에 존재하니까 0보다 큽니다. 둘 곱하면 0이네요. 그 다음 FD는요? D에서의 함수값 X축 아래 0보다 작습니다. 그 다음 G'D는요? 무조건 0보다 크다라고 했고요. 돼요? 따라서 얘는 0, 얘는 0보다 작다. 둘을 더하면 0보다 작습니다. 됐나요? 여기까지? 자, 그 다음 다섯 번째 F'2, G2, 그 다음 F2, G'2. 됐죠? 자, 그럼 F'2는요? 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오른쪽 위 0보다 큽니다. 그 다음 G2는요? 2에서의 함수값이니까 X축 위에 존재합니다. 따라서 얘도 0보다 커요. 그 다음 F2는요? X축과 만나고 있죠? 얘 0입니다. G'2는요? 0보다 크고요. 따라서 얘 0보다 크고 얘는 0이고 따라서 둘을 더하면 0보다 크겠죠. 됐나요? 자, 그럼 마찬가지 얘가 음수였다가 양수로 바뀌니까 또다시 Q는 D와 E 사이에 존재한다 라는 거죠.
됩니까? 그럼 A, B 사이에 P가 존재한다. 따라서 얘는 아웃. 그 다음 D와 E 사이에 Q가 존재한다. 따라서 답은 2번이 되어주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럼 얘들아, 극대를 갖는 지점은 어디일까요? 양수였다가 음수로 바뀌는 부분, 즉 얘가 0이 되죠. 정확히 x는 c에서 극대값을 가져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범위로 구하는 게 아니라 얘는. 됩니까? 근데 지금은 극소를 갖는 지점을 찾고 싶은데 그게 될 수 있는 부분이 a와 b 사이, 즉 음수였다가 양수로 바뀌는 부분, 마찬가지 d와 e 사이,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부분이라서 범위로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예요. 따라서 답은 2번이 되는 거고요. 됐죠?